여보세요? 뭐야?
We are Revolution Heart. 안녕하세요.
뭘?
컨텐츠 디렉터 하루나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멤버들에게 무작정 전화를 걸어서 노래해달라고 하기.
저기요, 여보세요? 뭐야?
과연 우리 레볼루션 하트 멤버들은 당황하지 않고 노래를 불러줄까요?
저기요? 저기요?
재민아.
네, 여보세요?
어, 재민아, 뭐하고 있었어?
네. 저 지금 류랑 발로란트 하고 있는데요?
아, 진짜? 아, 그러면 있잖아.
네.
염라 좀 불러줘.
염라요, 갑자기요?
응, 지금 노래 들리지?
사라져 버려져 없어져 버린다는 게 어디 잡 망설이는 한산의 편 물어볼 수조차 없죠.
<laughs> 박자가. 옳지, 옳지. 잘한다, 잘한다.
대체 어디로들 가는 건지 몰라.
화이팅, 화이팅. 다음 멤버들 안 오나?
아야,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다 초대해놨는데.
여보세요?
어, 류 왔어.
인 채로 몸을
어, 다른 게 아니고 염라 좀 불러줘.
어?
던져버리잖아.
갑자기?
응.
색바랜 기록 위에 눈물
색바른 색
동생들이 착해.
닿아도 빛은
불러달라니까 다 불러주네.
돌아오지 않아.
돌아오지 않아. 숨겨진 기억만을
어, 어, 안고 안고 살고 싶다.
아, 뭐, 뭐 느려, 뭐 느려, 뭐 느려, 뭐 느려.
아이고, 살고 싶어. 살려줘.
내게 말해야만
어, 어, 나야 해.
자, 형들은 진지하게.
가장 바라고 가장 두려운 것은 마음의 저편에 두고 온 나인데 어느새 손을 쥐어줘.
거짓말처럼.
아, 아미타 아미타
어, 죽어요 죽어요.
바라지 않는 거라도 좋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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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까지 왔어 메이까지 왔어.
괴로워요. 뒤에 저기 많아요.
하나 컷.
두려워도 괜찮을 거라고 위로하는 그 소리
둘 컷, 둘 컷, 둘 컷.
거짓말.
뻔한 엔딩 그 스토리
타임라인 저 아득히 아래 쌓여버리겠지.
싸워버리겠지. 아,
어째 왔어?
아, 아,
아, 자고 있었어?
좋아, 나의 저지 실력을 보여주지 이 녀석들.
아우, 야, 깨워가지고 미안하다, 야. 그 지금 들리는 노래가 염라거든?
아니야, 스펙터 될 거야.
아,
염라 좀 불러줘.
노래를 부르라고 해가지고.
어. 음, 음, 귀엽다고 해줘요, 네.
아, 어이가 없네.
거짓말하는 건 난데. Seven, eight.
아, 회사 정리인가요?
채팅이 받았어.
지금의 보여주는 게 양심이 없어.
이 씨발 왜?
<laughs>
아, 오큐 들었었는데.
여보세요? 왜?
아니요, 뭐 하고 있었어?
아, 대체 언제 그렇게 바라던지 몰라.
어, 아니, 나 윤희 찾고 있었는데 다들 나 빼고 여기 있어가지고 한번 와봤어.
크리스마스 것처럼
아, 나 아까 전에 단체 통화 걸었는데. 아, 그러면 있잖아.
아, 엥?
염라 좀 불러줘.
갑자기 몰라?
응, 지금 잭 부르고 있잖아.
어, 그어져 있어 너와 나 어느
만두처럼 저리 그려져 있어. 어느
잘한다,
사이에 짙은, 아이고
사이에.
잘한다.
윤희야 잠깐만! 공유하고 싶다면 누구에게 말해야만 해.
아, 그냥 제대로 부릅시다.
가장 바라고 가장 두려운 것은 마음의 저편에 두고 온 나인데 어느새 손에 쥐어져.
거짓말처럼.
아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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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지 않는 거라도 좋아.
아미타.
아이고야.
아,
두려워도 괜찮을 거라고.
아, 나비야.
아니, 나비업 때문에 게임 졌잖아.
진짜 지금까지 했던 노래
어떻게 할 거야?
아, 나 때문이야?
중에서 지금 가장 많이 부른 거 알아요?
나 때문에 졌어?
뭐야 이거?
아, 얘들아, 얘들아,
얘랑 잘 놀고
아니, 지금 오 대 십이야.
얘들아, 진정해, 진정해.
이거 어떻게 해?
미안해, 미안해,
어떻게 역전해?
저희 다 봤는데 부르는 것 같은데
진정해, 진정해. 다음부터 안 그럴게.
아, 진짜 에바네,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조졌다.
저희만 부르기 존나 억울하네.
아, 나도 노래 부르라고?
어떻게 내 거야.
어?
어, 잘했어. 잘 잡았어.
애써 연기를 해도 가면을 쓰고 하면 어떡해.
오케이, 하나 있어? 확인.
정론이지만 해답으로선 오답인 거네.
나, 나 눈 멀었어.
한치 틀림없이 어긋난 관음
어, 나이스. 회신!
관용
과셈.
너와
추종자가
숨을 손에 품고 귀를 아, 알았어, 알았어.
형도 책임지고 같이 부르세요.
잃어버린 꿈에 미련은 없는 거야. 후회는 하지 마.
사랑했었지만 사랑받은 기억은 거짓말처럼
으아, 뒤에요, 뒤에요.
바라지 않는 거라도 좋아. 아미타 아미타 두려워도 괜찮을 거라고.
아이, 너무해버리겠다.
하는 그 소리 거짓말 뻔한 엔딩 그 스토리
타임라인 저 아득히 아래
살버리겠지.
자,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 나 먼저 가볼게.
아, 뭐야. 이러고 간 거야?
야, 류야, 우린 그냥 발로란트 하러 가자.
아, 다시 자러 간다.
개웃기네, 씨.
아이씨.
<laughs>